아, 구독! 딱! 아, 좋아요! 딱! 아, 말도 안 돼. 내가 귀신을 보고 오줌, 오, 오, 오줌을 싸다니. 이 천하의 루카리오, 이 내가 바지에 오줌을 싸다니. 하, 진짜 큰일이구만. 후, 개굴 반장이 내가 오줌 싼 걸 봤으니 이제 아마 그걸로 학교에서 엄청 놀릴 거란 말이다. 일단 됐고, 일단 귀신을 처음 봐서 그런지 믿겨지지 않지만 일단 좀 검색을 해봐야겠어. 귀신을 봤습니다. 귀신을 본 사람, 어? 누구지 이 시간에? 누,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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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 없어요. 어! 너, 너, 너는?
고,
어, 귀, 귀신? 어? 오지 마라. 나 세다. 어, 뭐야?
나 귀신 아니다.
고, 고.
어? 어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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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장이네.
야,
바, 반장아, 여긴 웬일이지?
아이, 겁쟁이, 이거, 겁쟁이.
아! 뭐, 뭐, 뭐가 거, 걱정이냐, 내가?
얘, 우리 친구야, 친구.
아! 아, 뭐야? 그러면 우리 학교에 전학 온 친구인가?
전화 온 거야, 전화.
아, 너, 너 그러면 귀, 귀신이 아니고 포켓몬이라고?
포켓몬이다.
어, 아, 그래. 반, 반장아, 근데 내가 좀 물어볼 게 있는데.
응?
나 바지에 오줌 싼 거 쟤네한테 말 안 했지?
뭐?
어?
바지에 오줌을 쌌다고?
아! 내가 언제 바지에 오줌을 쌌어? 난 루카리오다. 나는 일진이다. 난 잘생긴 루카리오야. 네?
어, 이- 이게 무슨 냄새? 아, 아우, 씨. 어우, 찌린데.
아, 아니라고.
어우,
내가 언제 바지에 오줌 쌌나? 메, 메타몽, 내가 바지에 오줌 싸는 걸 믿나? 메땅? 모르는 거지, 메땅. 너 설마 진짜 바지에 오줌 싸서? 고고스 먹어? <laughs> 쪽팔려서 학교 어떻게 다니냐 너 이제. 일진인 척 다 하면서 말이야. 센 척 다 하고.
이 오줌쟁이.
아, 아니라, 아니라고. 나 오줌 안 쌌어. 너 나 오줌 싼 거 봤어?
너 부끄럽다.
어. 너 때문에 내가 바지에 오줌 싼 거 걸렸다. 어떻게 할 거냐?
어? 어, 난 아닌 줄 알고 장난으로 했는데 인정을 해버렸네?
이 자식이.
오줌 싸기!
너
메타몽아이 인정했다! 이 오줌 싸대!
메탈? <laughs> 오줌쟁이래요. 내가 이거 변신만 풀리면 내가 루카리오로 변신한다면 오줌을 싸볼까나.
왜?
너희들 그만하지. 그러다 진짜 큰 코 다친다. 나 루카리오다. 나한테 맞기 싫으면 진짜 그만해라. 나 화났다.
메타몽아, 메타몽아.
아, 왜 그러냐면 당?
내, 내, 내가 루카리오 성대모, 성대모사 해볼게. 너희들 그만해라. 오줌 싸고 있으니까 그만해라.
난 분명히 나는 분명히 말했다. 삼 초 안에 집에 안 나가면 너에게 엄청난 무서움을 보여줄 거다. 삼, 이,
야, 메타몽아, 도망가자. 얘 오- 오줌 싸려나봐. 얘들아, 도망가자, 고스야.
라! 아유, 받아! 그만 나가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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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!
어휴,
야, 너 나 이길 수 있나?
이길 수 있지, 뭐.
너가 나한테 두들겨 맞아야지 정신 차릴 것 같은데 안 되겠다. 학교로 가자. 내가 너를 정의구현을 시켜줘야겠다. 개굴반장, 넌 진짜 후회하는 거다. 나한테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봐주겠다.
뭐라는 거야, 오줌쟁이가.
하... 그래, 넌 오늘 나한테 죽자. 자, 고스라고 했지.
고스다.
그래, 비켜봐라. 개굴반장, 룰은 알지?
음,
간다. 난 봐주지 않겠다. 자, 준비됐나?
준비됐어.
쓰리, 투, 원, 시작! 나는 강하다. 악의 파도! 저, 저, 샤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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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오, 어, 음,
고작 이거냐? 더 때려봐라! <laughs> 뭐야, 이거밖에 안 돼. 그러면서 나한테 까부는 거였어. 안 되겠다. 이만 끝내겠다. 스피드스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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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의 파도! 헤드샷이구만. 개굴반장, 좀 더 수련해서 오라고. 이 나약한 놈아. 고스, 메타몽, 쟤를 빨리 보건실로 보내라. 안 그러면 쟤는 죽는다. 알았나?
아, 아, 알겠어.
메, 메탕, 아, 알았어.
야, 너 일어났어?
음, 고수구나. 내가 진 거니, 혹시?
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제가 강한 거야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너무 약해졌어. 요즘 그 멍청한 어? 돼지 아도란이랑 그 리자몽 걔랑 노느라 아, 너무 나태해졌다. 그러면 나는 치료가 다 끝나면 훈련을 하러 갈게.
어디로 갈 건데?
그거는 뭐 우리 집 어, 대대로 내려오는 비밀이라 안 되고 알아서 할게. 선생님한텐 잘 말해줘. 그 애들한테는 말하지 말고. 리자몽이 걷다 놀려. 그거 가지고.
그래, 알겠어. 조심히 다녀와.
그래, 이거 먼저 들어가.
저 가볼게.
안녕.
안녕.
음, 이 기운은 오래간만에 내 제자가 온 것 같구만. 야, 우리 제자 반장이 여기 웬일이지?
스승님,
음,
다시 그 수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너 요즘에 너무 놀았어. 맞지?
죄송합니다.
너 내가 저번에도 수련하러 오라 했는데 뭐 야도라니? 그 친구가 뭐 미국 간다고 갔었지?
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요즘에는 확실히 제가 게을리하긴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너 그리고 요즘에 술도 마신다는 소리가 있어. 어?
<clears throat>
어? 너희 아버지가 요즘 나한테 어, 부탁을 했어. 너가 다시 한번 술을 먹게 되면은 그때 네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리라고. 어?
안 먹겠습니다.
넌 이제부터 술 끊으라. 알았지?
알겠습니다.
그리고 너는 그렇게 강한 놈이 루카리오한테 졌다는 소문을 들었다. 그게 사실이냐?
맞습니다.
안 되겠다. 따라와라. 오늘부터 너는 투콘이다. 알았나?
알겠습니다.
넌 이제 징징대지 마라. 알았지?
네.
일단 여기서 점프해서 내려가라. 하나, 둘, 셋.
여, 여, 여기를?
따라와!
헐!
자, 반장아.
네.
너 이거 훈련 기억하지?
아니, 여, 여, 여길 또 들어가야 됩니까?
너는 옛날에 열 마리 잡는데 십 일 걸렸지, 그치?
그, 그렇죠.
이번엔 백 마리다. 그리고 오늘 끝내라.
네?
알았나?
오, 오늘 안에 말이 안 되죠, 그건.
지금 스승님한테 대드는 거냐?
아, 아, 아닙니다.
그래, 넌 이 시간 이후로 내일 이 시간까지 꼭 백 마리 잉어킹 잡아와라. 알았나?
아, 아, 알겠습니다.
그래, 그럼 바로 출동해라.
에이씨!
너가 백 마리를 잡으면 넌 엄청난 힘을 갖게 될 거다, 반장아. 음.
아, 선생님,
응, 응, 아, 응, 응, 아.
선생님!
어, 왔나 우리 반장이.
다 잡아왔습니다.
뭐? 아직 시간이 세 시간이나 남았는데 다 잡아갔다고? 어? 아니, 너, 넌 정말 많이 약해진 게 맞냐?
어, 맞는 것 같아요. 예전이었다면 뭐 좀 더 일찍 끝냈을 텐데.
역시 내 제자답군. 하, 반장아, 이 내가 주는 사탕은 절대 다른 친구들에게 말하면 안 된다. 알았지?
네? 그게 뭐, 뭐길래?
내가 주는 이 사탕은 먹게 되면 진화를 할 거야.
어? 지, 지, 진화요?
자, 그래. 이 사탕을 먹고 너는 아마 개굴 닌자로 진화할 수 있을 거다. 하지만 너에게 엄청난 큰 부작용이 따를 거야. 그래도 괜찮겠나?
무, 무슨 부작용이죠?
내가 너한테 왜 잉어킹 백 마리를 잡아오라고 시킨 건지 아나?
모, 모르겠는데요.
그거는 바로 네가 그 부작용을 견딜 수 있는 육체를 만들려고 그렇게 시킨 거다, 사실.
야, 어, 그러면은 바로 주시죠.
그래, 내가 바로 주겠다. 자, 이 사탕을 먹어도 넌 내가 봤을 땐 충분히 그 고통을 견딜 수 있을 거야, 반장아. 자, 먹고 너의 멋있는 모습을 나에게 보여주라. 자, 그럼 지금 당장 먹도록 해라! 개굴 반장!
어?
어!
어?
어!
뭐, 몸이!
어, 눈부셔!
어!
이야, 어? 고, 고통이 느껴지냐?
아닙니다. 이 정도 괜찮습니다.
당연하지. 너는 단시간 만에 잉어킹을 백 마리 정도를 잡을 육체라면 그 고통은 이제 아무것도 아닐 거다. 그리고 넌 너희 학교에서 진정한 짱이 될 수 있을 거야. 알았지?
알겠습니다.
그래. 그러면 이만 가봐라. 역시 내 제자답다. 가서 루카리오를 다시 복수해라. 알았나?
감사합니다.
그래, 가봐라. 역시 내 멋진 제자야. 엄청난 스피드를 갖고 있어. 역시 대단해. 아, 오늘도 한번 학교를 가볼까? 요즘에 개굴 반장이 학교 안 나오니까 정말 편하구만. 약한 놈. 어? 뭐지? 이 수리검은 어디서 날라온 거지? 누구냐?
루카리오,
어?
너, 너는 누구지?
나?
그래.
개굴반장.
어?
아니, 지금은 개굴 닌자지.
너 갑자기 어디서 진화를 한 거냐?
내가 말했잖아. 어? 수련해서 온다고.
그래, 이제 좀 확실히 강해 보이고. 그러면 나와 바로 한판 떠볼까?
그러자.
지금 이 자리에서 뜨자. 간다! 악의 바다! 이야, 그걸 피해 이제.
<laughs>
확실히 강해지는 게 맞구만. 허, 그러면 한번 이 기술을 써봐라. 내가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다. 허, 에, 이거밖에 안 돼?
이거밖에? 간다. 닌자 수리검!
어? 너 확실히 강해졌구나.
음, 너가 너무 약한 걸지도.
나도 다시 수련을 하러 가야겠다. 그래, 내 패배를 인정하마. 넌 이제 나보다 더 강하다. 그걸 인정하겠어. 멋있어.
음, 너무 시시한데. 그러면은 이제 날 대적할 사람은 리자몽뿐인가?
하, 그래, 난 그만 수련을 하러 가겠어. 나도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다. 그러면 이만.